어른들이 다 가시고 난 아침 고요합니다. 저희 아침은 신라면 더레드. 근데 오늘 저 결혼기념일인데 라면 먹어요. 원래 인생이 다 그런 거겠죠? 지금 결혼기념 아침인데 남편이 삐졌어요. <laughs> 왜 삐지냐고 대체.
내부 얘기 지금?
<laughs> 라면 먹을게요. 응? 아직도 삐졌어요? 여보, 이제 화 풀렸어요?
네? 매콤한 거 먹으니 좀 풀리네요.
<laughs> 마지막에 라면죽까지 끓여서 먹습니다. 야,
에?
잘 잤어?
지아 잘 잤어?
<laughs> 아이고 내 새끼 귀여워라. 잘 잤어? <laughs> 귀염둥이. <coughs> 응? <laughs> 엄마 왜 이렇게 좋아? 미, 우리 오늘 어디 가게요? 지아야, 오늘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야. 너도 결혼기념일 파티 <coughs> 아이고 깜짝이야. 초대할게.
나는 관심 없어.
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오늘의 결혼기념일 메뉴입니다. 여기가 항상 사람이 많아서 가보고 싶었어요. 네, 공주, 여기 신기해? 어? 공주야. <laughs> 어디를 그렇게 봐? <laughs> 엄마 아빠 주문할게. 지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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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, 야, 코지야, 코지야, 야, 어, 본다. 지아야, 아, 안녕 해줘, 해줘. <laughs> 관심 없어. 메뉴 주문했고요. 식전빵이 먼저 나왔습니다. <laughs> 우리 예쁜 딸내미 담는 중. 메뉴가 다 나왔어요. 흑돼지 수비드, 이거는 감태 파스타, 요거는 시저 샐러드. 이렇게 저희는 결혼기념일 메뉴를 시켰습니다. 승질내는 딸내미.
<laughs> 아이고. 되게 부드러워. 너무 맛있어. 맛있어, 오빠? 괜찮다.
전복은 내가 먹을게.
<laughs> 미쳤네, 진짜. <laughs> 미쳤네. 우리 지아는 계속 다른 데 관심이 있네. 응? <laughs> 아빠 밥 준대. <laughs>
좀 차갑다.
차가워. 미쳐버려, 미쳐버려. 미쳐 죽어. 오빠 후! 지아 안 뜨거? <laughs>
야.
좀 뜨거워 보인다. <laughs> 아, 지아야. 우리 카페 갈 건데 이거는 이따가 먹는 거다. 요거는 이따가 먹을 거야. 알겠지? 떡빵은 이따가. 좀만 참아. 유미의 셰프들에 나왔던 카페에 왔어요. 여기 view가 엄청나. 짜잔. 너무 예뻐요. 우리 딸내미는 <laughs> 혼자서도 잘 기다리고 있어, 아주. <laughs> 귀염둥. <laughs> 야야, 그 과자는 지아 과자가 아닌데? 응? 그건 엄마 과자인데? 이거 엄마 거야. 이거 내 거야. <laughs> 지아도 잘 있으니까 엄마 커피, 아니, 커피란다. 과자 준 거예요. <laughs> 아껴 먹어, 아가. <laughs> 이제 그거 누구 거야? 그거 지아 거야? <laughs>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지아야, 우리 애기. 이제 비가 그쳤다. 아, 치치!
지아 여기 드라마 촬영지래.
우리 지아 연예인 해야 되나?
지아 연예인 할까?
우리 지아 연예인 할까?
지아 연예인 할까?
어?
<laughs> 어? 뚜뚜뚜뚜. <laughs> 들어가자. 비 약간 흘린 나온다 나온다. 비 내린다. 아 예쁘다.
지렁이 먹는 중.
<laughs> 야, 그거 더러워 지아야. <laughs> 뭐 이렇게 열심히 먹어?
지렁이 먹는 사진.
잉?
마술이다.
잉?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우리 애기 노출 조심. 응? 우리 진짜 노출 조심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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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저 말썽쟁이 저거. <laughs> 지아야, 바다다 바다. 바다 이쁘다 그치? 응? 아 예쁘다. 밤바다야 밤바다.
제주가
<laughs>
지하에 빠진 지아 생각만 하고 있어.
아, 아이고.
우리 지아 사랑해.
<laughs> 신났어. 바다 안 좋아한다며. <laughs> 아유. 여기가 저희가 간 카페예요. 바다가 진짜 예뻐요. 내가 언제 또 이렇게 한 달살이 해서 이렇게 보고 싶을 때마다 바다 보고 멍 때리고 할 수 있을까? 이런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어요.
더운가 봐. 또 콧잔등에 땀이.
오늘의 야식 메뉴는 김치전이랑 막걸리입니다. 그리고 돌싱걸즈. 남편, 남편! 우리 결혼기념일 마지막 밤이잖아 지금? 나한테 뭐 진짜 할 말 없어? <laughs> 할 말 없냐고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